여기서 이제 수행, 우리가 이제 고행이 꼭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일차적으로 이제 부처님 수행을 이야기하면 고행이라고 하는 표현을 또 뺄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부처님 깨달으면 궁중에서 향락 생활이 이게 사람의 <clears throat> 바람직한 삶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서 버리고 반대인 고행의 삶으로 접어들었죠. 고행도 6년간 해보니까 그것도 사람으로서 그게 이제 꼭 바람직한 삶은 아닌 것을 이제 알게 되죠. 그래서 이제 소위 그 고행도 향락도 아닌 중도적인 삶을 말하자면 천명하게 되는 그런 일반적인 우리 불교 상식을 알고 있습니다. 한데 그렇더라도 부처님의 6년간의 수행은 거의 뭐 80, 90%가 고행의 세월이었다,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그게 얼른 우리 그 가슴에 와닿고 쉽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고행이라고 말했어요. 광대고행 개수습하사대, 광대한 고행을 다 수습했다. 일야정근 무형태, 밤이든 낮이든 가나 오나 앉으나 서나 낮이나 밤이나 간에 열심히 열심히 수행해서 게으름이 없었다. 싫어하거나 게으름이 없었다. 일야정근해서 무형태, 싫어하고 게으름이 없었다. 이도 난도 사자후로 이미 제도하기 어려운 것을 제도한 사자후로서, 이런 표현이 여기 아주 자주 나오네요. 이 광명각품은 글자를 이제 줄여서 쓰다 보니까 이도 난도 제도하기 어려운 것을 이미 제도한 사자후로서 보화중생 시기행위로다. 널리 중생들을 제도하시니 이것이 바로 그 행위다. 그 행은 뭐? 광대고행입니다. 광대고행 개수습한 바로 그 행위다. 여기 계속 시기행, 시기행, 시기행이라고 10번을 반복해서 나오고 있죠. 교화삼독이라 중생유전 애욕해하야, 중생들은 애욕의 바다에 유전하죠. 그렇습니다. 그게 뭐가 됐든지 그렇게 고생스럽다고 하면서도 계속 거기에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일이 무슨 일이 됐든지 간에, 포교당 운영도 그렇고 주지살도 그렇고 부정살도 그렇고 힘든다 힘든다 하면서 그 일을 계속하죠.
결국 그것은 뭐라고? 애욕입니다. 애착이에요. 여기 뭐 애욕하면 조금 이제 가래 같은 것도 포함됩니다만은, 흔히 그냥 일반적으로 애착이라고 하면 제일 쉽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그게 좋은 일이 됐든지 나쁜 일이 됐든지 뭐 거의 애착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10중 8구 다 맞습니다. 무명망구하여 대우박일세, 무명이 뒤덮여서, 무명의 그물이 뒤덮여가지고서 크게 근심스럽고 핍박할세. 그렇습니다. 중생이 애욕의 바다에 유전하는 것, 그건 결국 따지고 보면 번뇌 무명이다. 그게 우리를 뒤덮고 있어서 우리를 근심스럽게 하고 핍박한다. 지인용명으로서 실단제하시니, 부처님이나 뭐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그런 삶을 살았죠. 그러나 지인은 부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극히 의지심리. 이거 이제 뭐 도교나 유교적인 표현이죠. 그러나 이제 불교에서도 가끔 이런 표현을 합니다. 지인, 지극히 의지심리. 누구겠어요? 결국은 부처님입니다. 부처님이 용명으로 실단제하시니 다 그것을 끊어서 제거하시니, 무엇을? 무명의 그물을 끊고 애욕의 흐름을 끊고 이 모든 것을 다 끊으시니 서역당연 시기행이로다. 그 서원, 부처님이 그 애욕을 끊으려고 하는 그 서원이 또한 마땅히 그러하니 시기행이로다. 그렇죠. 중생 무연서원도 번뇌 무진서원 단 그러잖아요. 번뇌가 아무리 <clears throat> 많다 한들 명석코 내가 끊고 말이라. 그게 이제 광대 고행이었다, 수행이었다. 그런 말입니다. 당연히 그 서원이 또한 당연히 그 행위더라. 그 다음 두 번째 게송, 세간은 방일하고 착오욕하여 오욕에 집착해 있다. 세상 사람들은 방일해서 오욕에 집착해 있어서 불실분별 수중골세, 분별을 불실분별 실답게 분별하지 아니해서 중고를 받을세. 수중골세 이렇게 읽어야 돼요. 수중고일세가 아닙니다. 읽는 <clears throat> 뭐 여기 이제 토를 어쩔 수 없이 일세라고 그렇게 이제 달아놓긴 했습니다만 수중골세라고 옛날 그 원칙적인 토 읽는 방법은 그래요.
봉행불교 상섭심, 내가 참 이 구절에 아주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방일에서 오욕에 집착해 있다. 그리고 그 오욕에 집착해 있으면서도 그 경계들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온갖 고통을 받는다. 불실분별수 중고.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온갖 고통을 받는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봉행불교 상섭심. 불교가 뭐예요? 마음관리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봉행불교 상섭심. 난 참 이 구절 보고는 아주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뭐 이게 처음 듣는 말은 아닙니다. 불교는 자기 마음관리다. 봉행불교, 불교를 봉행하는 것은 항상 마음을 거둬들이는 것이다. 한마음 관리 잘하면 그냥 그게 불교예요. 한마음 관리를 섭심이라고 했지만 섭심이라고 하는 말 속에는 모든 그 마음에 대한 의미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뭐 달마스님처럼 관심일법이 총섭지행이다. 마음 하나 관찰 잘하면 관심선 불교. 초기에서는 관심선입니다. 간화선도 아니고 묵조선도 아니고 관심선이었어요. 마음 하나 관찰하는 그것이 모든 수행을 다 포섭하고 있다. 모든 수행은 뭡니까? 육바라밀을 말하는 거죠. 육바라밀 내지 <clears throat> 주문을 외운다든지 경을 읽는다든지 뭐 좌선을 한다든지 화두를 든다든지 일체 것이 다 마음 하나 관찰하는데 다 포섭입니다. 마음 하나 관찰 속에 그 수행이 다 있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한마음 하나 잘 관리하면은 행복은 그 가운데 있다. 그렇죠. 뭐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내가 거기에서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행복일 수도 있고 불행일 수도 있고 천당일 수도 있고 극락일 수도 있고 얼마든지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불교는 한마음 깨닫는 일이다. 우리 아주 뭐 편한 표현으로 그렇게 합니다. 사실입니다. 마음 하나 제대로 깨달아보면 끝이에요. 봉행 불교 상섭심. 이 구절 하나 우리가 정말 제대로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여기는 뭐 탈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봉행 불교 상섭심. 불교 공부한다는 게 뭐냐? 마음 관리하는 것이다. 그 마음 관리 제대로 못하면 그건 불교 공부 제대로 못하는 거죠. 그건 뭐, 그 누구도 여기는 변명의 여지가 없는 구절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참 좋은 말이죠. 봉행불교 상섭심.
불교를 봉양하는 일, 그것은 항상 마음을 거둬들이는 일이다. 서도사의 시기행위로다. 맹세로서, 서원으로서, 여기에 제도하니 이것을 건너가니 이것을 이룬다 이 뜻입니다. 이때 도자는 상섭심하는 것을 성취하고 그걸 내 공부로 완성시켜가는 것, 그게 도자예요. 건널 도자는 그런 의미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해를 걷는다 하면 고해를 다 이제 벗어나는 것이고, 지혜를 걷는다 하면 지혜를 완성하는 것이고, 완성이라고 번역을 하잖아요, 도자를. 시기행위다. 바로 그 광대고행, 부처님이 처음에 수행하신 그 광대고행 그것이다. 세 번째 게송, 중생차가 입생사야. 중생들이 아에 집착해서, 나라고 하는데 집착해서 입생사, 생사에 들어간다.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아가 제일 우선이죠. 아가 있고, 그 다음에 아소가 있고, 나의 것이 있고, 그리고 그 외에 뭐 온갖 것이 다 벌어집니다. 아가 근본이에요. 거기에 집착하면서부터 그냥 84,000 집착이 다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궁극적으로 생사에 들어가서 구기변제 불가득일세 그 끝을 찾아볼래야 찾을 길이 없더라. 끝도 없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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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중심으로 끊임없이, 예. 우리는 뭐 어떨 경우에 뭐 약간 1차 견성 정도 했다고 생각도 하고 도통도 했다고 치고, 한번 그 착각이 됐든 간에, 아니면 뭐 초견성 정도 해서 실제로 그렇든지 간에, 아무튼 약간 그런 비슷하게 착각 속에 빠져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좋은 착각이죠, 그런 게. 그리고 뭐 불교에 몸담고 그만한 세월 보냈다면은, 한 번씩 착각으로라도 수행이 어느 정도 됐다고 <coughs> 여길 수도 있는 것이고, 도도 어느 정도 한 반은 깨달았다고 착각할 수도 있어요. 또 그런 착각은 또 괜찮아요, 또. 그래서 나에 대한 집착을 이야기할 때, 나에 대한 끝도 없다. 나에 대한 세계가 펼쳐지는데 그 끝도 없다. 구기변제 불가득이라고 하는 이런 말들이 썩 수긍하지 못하고 좀 어쩌면 좀 거리를 두고 싶은 그런 내용이지만은 깊이 따져보면 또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참 끝도 없습니다. 나라고 하는 문제에 얽매여서.
보사열애 횡모법하여 널리 여래를 섬겨서 노법을 얻어. 여래를 섬겨 노법을 얻어서 위피선설하니 시기행이로다. 그들을 위해서 중생들이 아에 집착해서 끝없이 그 악연 속에 헤매고 있는 그러한 것들을 위해서 법을 선설하시니 바로 이것이 그 행위더라. 중생우호하며 병소전으로 중생이 의지함이 없어, 믿을 데가 없어. 그리고 그러한 그 병이 얽힌 바로서 상윤악취 기삼독하여 항상 악취에 빠져서 삼독을 일으켜요. 탐진치 삼독뿐만 아니라 온갖 독을 다 일으키죠. 일으켜서 마치 대화 맹염이 항소열일세 큰 불이 맹렬하게 타올라가지고 항상 다 온 세상을 태우는 것 같아. 그렇습니다. 삼독의 불이 일어나면은 걷잡을 수가 없죠. 마음의 평정을 유지할 때는 언제 무슨 삼독의 불이 있더냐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은 어느 순간 어떤 상황에 우리가 <clears throat> 닥쳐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삼독의 불이 활활 타오를 때 감당 못하죠. 대화가 맹령이에요. 그래서 항소열이에요. 항상 뜨겁게 타고 있더라. 정심도피시기행이 이루다. 청정한 마음, 텅 빈 마음, 텅 빈 마음으로 그러한 것을 건너가니 이 또한 그 행위더라. 관대고행이더라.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 중생욕 실정도하여 중생들이 미혹해서 정도를 잃어버려. 바른 길을 잃어버렸다. 잃어버려서 상행사경 이방택일세 항상 삿된 길을 다니면서 어두운 집으로 들어갈세. 어두운 집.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이야기할 때 그 반대로 어리석음을 이야기하는데, 어리석음은 꼭 그 어두움, 이 저 현상에서 그 비유를 들자면은 어두운 모습하고 중생 마음이 어두운 어리석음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어두움으로 많이 표현하지 않습니까? 바른 길을 잃어버렸다. 그리고 어디로 들어가냐? 캄캄한 집 속으로 들어간다. 삿된 길을 가다 가다 결국은 캄캄한 집 속으로 들어간다. 어리석음의 캄캄한 집으로 들어간다.
위피대연 정법 등하여 그들을 위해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크게 정법의 등불을 밝힌다. 연자는 밝힌다. 불화 있는 것하고 같이 씁니다. 대연. 집을 대연각이라고 그래 지어놓으면 불이 나게 돼 있지. 대연. 불탈 연자하고 같거든요. 그러할 연자가 아니라 이건 그대로 이렇게 되면 불탈 연자입니다. 대연 정법 등, 정법의 등불을 크게 밝힌다. 정법의 등불을 크게 밝히사. 영작조명 시기행이로다. 영원히 <clears throat> 조명을 지으니 환하게 밝힌 그 조명등을 지읍니다. 그것이 바로 이 행위다. 일단 수행, 광대 고행이다 이거예요. 고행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름 참 잘 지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세속 이름 아무리 잘 지었다 해도 다 버려버리고 불명을 갖잖아요. 좋은 아주 불명. 불명을 갖죠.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 이름 짓는데 제일 중요한 게 뜻보다도 대연이란 뜻보다도 이름이 더, 음이 더 중요합니다. 음이 더 중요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뜻이라. 그 음을, <clears throat> 그제 내가 말씀드렸나? 어느 절에 가니까 어떤 보살님이 계세요. 이제 내가 쭉 이렇게 이름을, 보살님은 이름이 뭡니까? 이름이 뭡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어떤 보살님이 이름 밝히기를 아주 꺼려해. 뜻은 참 좋은데 하고 그래. 그럼 뭔데 그러냐 하니까 묘할 묘자 지혜지자 행할 행자야. 묘지행. 참 뜻 좋죠. 묘할 묘자 지혜지자 묘지. 이건 부처님의 깨달음의 지혜를 미묘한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묘지행이라고 해놓으니까 갈 때가 <laughs> 물론 글로 가지. 누구나 다 묘지로 가지만은 그래도 그렇게 지을 게 아니라는 거야. 그 내가 참 듣고 보니 그렇더라고요. 뜻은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우리 음에 묘지행 해놓으면 그게 뭐예요, 그게. 그러니까 스님들은 다 뭐 주지 사시면서 이름 지어줘야 할 그런 입장에 모두 있으니까 참 주의해서 짓고 이름 지어놓고 한 최소한 일주일 이상 이렇게 책상 앞에다 걸어놓고 음미를 해봐야 돼. 뜻으로도 음미해보고 음으로 일러보고 자기 상식이 더 이상 안 미친다면 뭐 어쩔 수 없어 그때는. 그렇지만 자기 상식이 미치는데 묘지행이라고 지으면 안 되는 거지. 그것 정도는 분별해야 해서 지어야 돼.
중생표의 제유하여 중생들이 제유의 바다에 표익한다, 떠다닌다, 떠다니면서 빠졌다, 나왔다 빠졌다 나왔다 하는 게 표익이에요. 유해, 모든 존재의 바다, 그렇습니다. 이 중생 병통을 쭉 열거했네요. 애욕의 바다에 흘러다니고, 오욕에 집착하고, 그 다음에 나라고 하는데 집착하고, 그 다음에 의지함이 없다는 거, 아무것도 의지함이 없는 거. 우리는 들어오자마자 삼귀의 해가지고 부처님들부터 의지하도록 딱 그냥 말뚝을 딱 박아놓고 그 말뚝에 목을 메고 있잖아요. 삼귀라고 하는 말뚝에다. 이렇게 확실하게 의지할 때가 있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중생이 또 미혹했다. 여긴 또 중생이 존재의 바다에 떠다닌다. 중생이 표익 제유해, 모든 존재의 바다에 떠다녀서 우난무에 불가처일세, 그 근심스럽고 고난, 어려움이 끝이 없어, 가히 없어서 불가처일세, 어디 처할 곳이 없어, 있을 곳이 없어. 어디든지 있는 데마다 존재의 바다에 떠다니는 그런 입장이니까. 위피 흥교 대법선하사, 그들을 위해서, 부처님이 그들을 위해서 대법선을 흥조했다, 지었다, 큰 배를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대법의 큰 진리의 배를 흥조 만들었어요. 참 표현들이 참 너무너무 좋죠. 이 중생들의 어떤 고통에 허덕이는 그런 그 모습들, 원인들, 상황들, 이런 것을 쭉 소개를 하는데, 존재의 바다에 떠다닌다, 침몰하고 있으니까 그들을 건지려면 어떻게, 큰 배가 있어서 그 큰 배에다가 모두 건져 실어야 되는데, 그 배는 뭐라? 큰 진리의 배다. 진리의 배다. 대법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큰 진리의 배를 만들어서 거기에 다 태운다. 계령득도 시기행이로다. 다 그들로 하여금 제도를 얻게 하는데, 그들에게 제도를 얻게 하는데, 그것은 바로 뭐라고? 관대고행, 수행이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수행하지 않, 부처님도 수행을 해서 그렇고, 우리도 또한 수행하지 아니하면 이제 그런 큰 배를 만들 수가 없죠.
우리나라 전체를 다 실을 수 있는 그 정도의 배, 그 정도의 배. 또 이제 중생 병성을 여기서 무지라고 했네요. 중생이 무지하여 불견본, 중생무지 불견본에서 여기 중생무지는 근본을 보지 못하는가. 본래의 모습, 본래의 나를 보지 못하는 것을 중생무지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미혹강치 험난 중에서 미혹해서 어리석고 미친 듯이 험난한 가운데, 아주 험난한 가운데 정말 미친 듯이 그렇게 돌아다닌다 이 말이에요. 왜냐, 자기 자리를 모르니까. 불견본, 본이 뭡니까? 자기 본심이죠. 자기 본심 모르면 그렇게 험난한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거죠. 마치 연야 닳다가 자기 머리 가지고 있으면서 어느 순간 머리가 없다라고 이렇게 <clears throat> 착각을 해가지고 내 머리 못 봤냐고 하면서 온 시중을 돌아다니는 것. 그게 근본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불견본, 근본을 보지 못했다. 자기 근본자리 모르면은 우리는 아무리 뭐 명예가 높고 부귀영화를 누린다 하더라도 미혹이요 치광이라 험난 중에서 그냥 헤매는 것에 불과하단 말이에요. 세속적인 가치하고는 뭐 전혀 다른 거죠. 삶의 길이. 그래서 부처님이 애민피, 부처님이 그들을 애민이 여기사 근법교, 법의 다리를, 진리의 다리를 건립했다. 진리의 다리를 건립했으니 정념 명성식행이로다. 정념 바른 생각으로 거기에 오르게 했다. 법의 다리에, 법의 교량, 진리의 교량에 오르게 하는 이것이 바로 그 행위다, 수행이다 하는 것입니다. 정념. 정념하면 이제 우리가 이제 팔정도에도 있는 정념이죠. 중도입니다. 중도. 어디에도 치우치지 아니한 생각, 어디에도 치우치지 아니한 견해. 그 팔정도는 무조건 중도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팔정도를 설명할 때 우리 초기 불교에서도 설명할 때 꼭 중도로 설명을 해야 돼요. 그 중도로 설명하는 것 중에 제일 극적으로 이해하기 쉬운 게 정명입니다. 정명. 목숨명자. 그건 이제 생존 방법이거든요. 생존 방법. 그걸 정명이라는 거예요. 이제 이걸 이제 중도로 이해 못한 사람들은 다 도둑질 하지 말고 베풀기만 하고 착한 일 하고, 살생 같은 건 절대 하지 말고 무조건 살리는 직업만 갖고 이렇게 설명한다고요. 도덕적으로는 아주 맞죠. 도덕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근데 중도는 도덕하고는 관계없어요. 도덕적인 그런 그 관념을 초월한 것이 중도입니다. 살인, 그 사형 집행하는 망나니도 직업이야. 사형 집행하는 사람도 있어야 된다고요. 그건 정명이야. 바른 직업이라고요. 그런데 도덕적으로 정명을 설명하는 사람들은 그런 건 해서는 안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런 건 해서는 안 된다. 백정도 정명이야. 백정도 정명이라고요. 그것도 그 사람으로서는 정당한 직업이야. 그렇게 이해해야 된다. 중도라는 건 그런 거예요. 그 도덕적으로 보면 안 맞지. 예. 그런 팔정도를 이제 그런 차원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 뭐 이것저것 도덕적인 그 기준을 딱 세워놓고 거기서 피해 가려니까 어디 피해 가집니까? 그게 안 피해 가지는 거예요. 정념영상, 법의 교당에 법의 다리에 올라가는데 정령으로 올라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견제 중생 제험도. 모든 중생들을 보니까 험도에 있어. 아주 험한데 올라가 있어. 험한데 올라가 있으니까 뭐라고? 노병사고가 상핍박하고, 늙고 병들고 죽는 고통. 노병사고. 우리가 사고할 때 어쩔 수 없어서 생로병사 생자를 넣지만은 사실 생은 어떻게 된 건지 몰라요. 태어남이라고 이게 해석을 하면은 태어날 때 뭐 고통인지 뭔지 압니까? 노병사가 이제 진짜 고통이죠. 노병사. 노병사고가 항상 핍박하고 있다. 수제방편 무한량하사 모든 방편을 닦아서 한량이 없었다. 끝없는 방편을 계속 닦아서 서당실도 시기행이로다. 서원으로서 당연히 다 제도하니 이것이 그 행위더라. 그러니까 여기는 번뇌 무진서원단, 법문무량서원하, 불도무상서원서, 사홍서원이 여기에 다 적용이 되는 그런 내용인데, 그 중에서도 번뇌무진서원단, 그것이 제일 많이 포함되겠습니다. 왜냐, 광대고행이라고 했으니까.